저기 사장님, 이거 진정하시고 이 안에 들어가시는 거 아니에요. 사장님, <laughs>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손님 주문을 안 받고 서프라이즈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저기요, 나오세요. <laughs> 아이, 여기. 아니, 그만. 아이씨, 침 다 묻혀놓고. 아니, 그러면 선물 그루밍 하지 마. 선물 그루밍 하지 마세요. 아이, 침. 아, 가만 있어. 선물 포장을 좀 하고, 아, 또 침. 이렇게. 아, 좀. 아무튼 이렇게. 뭐, 아, 진짜. 폭력 쓰지 마세요, 폭력. 왜? 아이. 그동안 고양이 상점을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로 저희가 소정의 크리스마스 서프라이즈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네, 이제 선물 개봉할까요? <laughs> 아, 잠깐만, 잠깐만. 자, 이거는 밍키 거. 밍키 건데, 요즘, 아, 펭하! 안녕하세요. 아, 난리 났다. 알았어, 알았어. 자, 이거 좀 떼고, 떼고. 야, 이거 떼고. 아, 가져가서, 가져가서. 가져가고. 자, 이거는 데이지 거. 그리고, 응, 아니야, 이건 다 쓴 것. 자, 여기 있어. 데이지 여기 있어요. 데이지 거. 별로예요? 그래요. 그러면 그럴 줄 알고 하나 더 준비했죠? 데이지 손님, 일로 오세요. 따란! 데이지. 여기 레이스로 해서 이렇게 주머니도 한번 달아봤어요. 요거를 요렇게 딱. 예. 마지막 선물. 자, 공. 야, 또, 야, 또 가져가. 짠! 캣닙 비눗방울이에요. 냥냥님들을 위해서 캣닙 비눗방울을 준비했습니다.
<laughs> 아, 쟤는 왜 저러는 거야? 아니, 저희 선물 안 줬으면 큰일 날 뻔했네. 데이지, 이건 너무 꽉 끼는데 민키 줘야 되겠다. <laughs> 저희 또.